으렁터보 화이팅! 화이팅! BMW 740 디젤입니다. 이 차는 DPF를 수리를 계속 하셨는데 문제가 계속되고 체크불이 계속 들어와요. 엔진 경고등이. 그래서 엔진 경고등 나온 거는 이제 확인하시면 될 거고, 이제 장착은 끝났어요. 장착은 끝났고요. 자, 이제 후 경고등이 분명히 나갑니다. 왜냐면 쫙 빼주니까 약셀링 후가시라 그러죠. 약셀링을 몇 번 하면 쭉 빠집니다. 차 내려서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차주분하고 시운전 같이 해보겠습니다.
키로수는 19만 8,430km고요. 이게 지금 여기서 시동을 키면은, 자, 여기 보이시죠?
이게 엔진 체크불인데 차주분이 DPF를 서비스센터 가도 다 확인을 했는데 DPF 불이 계속 들어오니까 이건 안 된다, 교환을 해야 된다 그러셨대. 그래서 그럼 교환을 해도 계속 그럴 거 아니냐, 그래서 오신 거래. 여하튼 빨리 내려, 이제 일해야 돼. 경고등 나갔죠. 요거 차주분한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아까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었어요. 근데 차주분이 알고 계시잖아요. 이거는 DPF 때문에 들어와서 자꾸 수리를 했는데 들어온다 하니까 제가 오시라 그랬거든요. 싹 없애준다고. DPF에 금방 청소를 하고 수리를 해도 마구라 속 안에서 때가 찼기 때문에 그 때를 바로 털어주지 않으면 경고등은 금방 뜨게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나갔어요?
경고등 나갔잖아요.
체크불?
네. 한 방에 나가는 거예요. 한 바퀴 돌아보시게요?
네.
네네. 나가서 우회전이요. 또 평소에 운전하시는 식으로 쭉 밟아보셔도 되고.
틀리네.
<laughs> 네.
악셀에다가 이렇게
쭉 밟아보세요.
틀리네. 막 미네, 막 미네, 밀어.
막 밀죠.
예.
일단은 DPF가 걱정 없다는 것에.
만점이죠.
네.
이 디젤차는 좀 오래 타가지고 이게
DPF 이거 공장에 갔다 오셨다면서요?
우리 거래처 애들은 이거 수리를 보내갖고 이제 털기만 한 거예요.
아, 털기만.
청소만, 쉽게 말하면.
그래도 불이 들어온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갖고 지가 또 오라고 그래서 다시 재탕을 한번 해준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서로 미안하니까 내가 못 가겠더라고.
아.
얘를 어떻게 했으면 쓰겠냐 이렇게 하니까는 이게 이제 이걸 쪼개갖고 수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색을 내가 알아보니까 650이 700이더라고요.
어허.
바꿔버릴까 하다가 에이 그냥 얼마나 이거 그냥 버릴까 어쩔까 하다가 그냥 그러면은 그거 이거 보다가 사장님 거를 한 2, 3년 전부터 봤는데
네.
예.
한번 에이 이거 가서 여기서 한번 해보자 그러고 그래서 전화 두 번 드리고 바로 온 거예요.
예. 네.
이게 처음에는 이 차가 13.5로 나왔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계속 떨어져 가지고 이제 11.4로 나와 있잖아요.
네.
이게 처음에 차 나올 때 이렇게 좋았어요.
저는 15km 정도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는데.
이게 내가 악셀에다 밟아보니까 딱 이게 처음에 나와서 탔던 지금 그 상태 이렇게.
아, 새 차 샀을 때.
예.
가풋해야 되는데.
예, 이게 갖다 대면은 이거 밟으면 꾹 밟으면 오토바이처럼 앞에가 붕 떠요, 진짜로.
힘이 좋으니까.
예.
CC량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제 좀,
예, 악셀 다 무겁죠. 이게 여자들은 모르고 그냥 끌고 다니는 거예요.
아, 사모님이 타시는 거예요?
예.
차 바꿔달라 그러셔가지고 요거 달아주셨구나.
그렇죠.
<laughs> 아유, 아직 차 멀쩡한데요.
여기,
DPF 이제 자꾸 불 들어오니까 이제 사모님이 이제 여자들은 불안해하거든.
예. 불안해. 그래서 안 끌고 다니는 거예요. 계속.
예, 아, 그러셨어요?
안 끌고 다녔어요.
이게 저희가 어떤 그 컴퓨터로 엔진 경고등을 지울 수도 있어요.
예, 예.
근데 만약에 저희가 수기로 이거 저 진단기 꽂아서 지웠다면 또 뜨겠죠.
그렇지. 바로 뜨죠.
그렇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떠요. 이거, 이게 계속 지워봤어요.
다시는 안 뜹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그러셨어요?
예, 계속 지워봤어요.
지우면 바로 뜨죠.
예, 어쩔 때는 기분 좋을 때는 뭐 어디 한 더 받고 돌면은 안 뜨고, 그냥 바로 뜰 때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다 이렇게. 이게 맞는 거예요.
오우, 예.
딱.
<laughs>
앞이 들리잖아요. 딱 꾹 밟으면 앞이 들려요. 근데 이게 옛날에는 그 맛으로 끌고 다녔는데, 이 정도로 되면은 연비야 뭐 물어볼 것도 없죠.
예. 예.
악셀에도 안 밟고 다니는데 연비 들어갈 일이 없잖아요. 그냥 자동으로 따라다니는 거죠.
이 고출력 차량들은 그렇게 타는 맛에 타시는 분들도 많죠.
예.
악셀에다 훅 밟는 맛에. 악셀 한번 뛰신 거죠, 지금? 아, 예.
계속 뛰고 이제 뭐 밟을 일이 없어요. 막 내려가는데 뭐 계속 내려가잖아요.
네.
이것도 안 떨어지네. 좀씩 떨어지는데 RPM이.
네. 맞습니다. 여기서는 20% 오르막인데요. 여기서는 그냥 최대한 살살 밟고 올라가 보세요. 이제 아무리 고출력이라도 그 오르막 감 한번 느껴보시고, 부드럽게 올라가는 거를 한번 느껴보세요. 올라가면서도 기아가 착착 바뀌죠.
예, 지금 기아 바뀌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올라가면서도 바뀌는 거예요.
예.
이 오르막길에, 그죠?
그렇죠.
기아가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물론 이제 CC량이 높으니까, 그죠? RPM을 선생님, 한 300, 400 정도 덜 씁니다, 이 차가.
그러면은 뭐 기름이야 뭐 자동으로 안 먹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뭐 어차피 눈으로 확인하시니까, 이제 일산 사시니까 가시면서 조금만 밟아주세요.
예. 예.
안에 먼지 좀 털어버리게. 그 대신에 뭐 이렇게 고속으로 달리려는 게 아니라, 처음서부터 80km까지만 꾹 밟고, 쫙 하고 80km 되면 뛰고, 그런 식으로 순간 가속 좀 해주시면 다 털려나갑니다.
저기 털어. 예. 예. 아, 지금 찌끄러기 붙어 있는 것들이.
네, 이 차가 지금 배기 쪽에가 8개가 들어간 거예요. 쌍막으로 하니까 직진으로 쭉 밟아보세요, 여기서.
예.
힘은 뭐 이제 그렇게 몇 번만 털어주면 돼요. 그러면 또 한참 갑니다. 또 사모님이 고속주행 잘 안 하시잖아요.
안 해도 시내만 다니니까.
예, 이렇게 한 번씩만 털어주면 그 DPF에 쌓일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걸 머리에다 계속 두고 사장님 거를 계속 본 거예요.
네. 네. 이제 악셀팀은 너무 그러니까 너무 한정 없이 가니까 조심하세요.
계속, 계속 악셀에다 뛰고 가는 거예요, 지금. 예.
네. 근데 대형 세단이라 확실히 안정감은 있네요. 여기가 지하차도예요, 선생님.
예.
지하차도 내려갈 땐 정상적으로 내려가셨다가 오르막길에 악셀을 한번 떼어볼게요. 밀어주는 힘이 얼마나 저항 없이 가는지. 자, 한번 떼어볼까요? 뛰신 거죠? 쭉 밀고 가죠.
예. 예, 이렇게 가네.
예, 이렇게 밀고 갑니다. 아직 여유가 있죠, 그죠? 네. 이게 이제 노후화되면서 악셀도 한 템포 느려졌죠?
그렇죠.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예.
예, 안 그랬어요. 그냥 발 대면 그냥 튀어나갔는데, 이게 노후가 되면서,
네. 네. 반템포 느려지고, 굼 떠지고, 연비도 떨어지고. 이제 외장 관리만 좀 하시면 한참 타시죠.
예.
변속 충격 같은 건 없었죠?
이거는 변속기 그게 충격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가끔 컨디션 안 올 때는 쳐요, 이것도.
네.
가끔 한 번씩. 근데 거의 없었어요.
가끔 한 번씩. 자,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망설이는 소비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끝내줍니다, 한마디로.
<laughs> 션킴이었습니다.